뭐야, 페스키 23? 얘도 잡을 것 같은데? 페스키 잡고 갈까? 여긴데? 페스키 잡자. 안되겠구만. 그냥 갈라 했는데 여기 너무 귀여운 포스가 한 마리 있잖아. 익룡의 영역. 와우. 거의 뭐 루기아인데? 루기아 아니야, 루기아? 가보자. 페스키. 루기아는 아니네. 오, 되게 귀엽네. 귀여운 용이네. 자냐? 밤이라서 자냐? 아, 뭐야, 밤이라서 자네? <laughs> 밤이라서 자고 있네. 안녕. <laughs> 자고 있네. 귀엽네 얘. 넌 내 동료가 돼야겠구만. 너 너무 귀여워서 안 되겠다. 넌 내 동료가 되라. 진짜 불무사. 번개 뿌릴 섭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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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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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 오케이, 너 거기까지 해. 뱀, 뱀. 아야야야. 안 맞지, 안 맞는다고, 안 맞지, 안 맞는다고, 안 맞는다고. 뱀! 이게 핸드건이야. 나도 이제 강력해졌다고. 바로 컷! 아, 근데 페스키 겁나 귀여운데? 짱 귀여운데? 쟤 타고 다니고 싶다, 페스키. 이런 버드래곤 이런 것보다 진짜 <laughs> 말만 드래곤이지 이 새보다는 진짜 드래곤을 타고 다니고 싶다, 방금 걔처럼. 내가 못 간 곳이 썬더콘 갈까? 썬더콘? 썬더콘 잡고 올까? 그래, 깔끔하게 오늘 썬더콘까지 잡고 심하게 하자. 썬더콘 잡고 심하게 하자. 자, 금속이 굉장히 좀 문제가 있었는데 금속 채굴장 저렇게 공장을 만드니까 어느 정도 이제 금속에 대한 그런 문제가 해결된 것 같아서, 부족함에 대한 문제가 해결된 것 같아서 굉장히 지금 기쁩니다. 편해졌어요. 일로 가면 되나? 이쪽이다.
바닷바람 군도. <clears throat> 저쪽인가? 아닌데? 저기 뭐야? 아, 저기는 불무사인가? 자, 썬더콘 질풍우레 썬더콘 레벨 31 보스, 필드 보스 31렙이네. 내가 29렙이긴 한데 핸드건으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빈몽 가자. 뱀! 뭐야? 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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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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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맞아라 이 녀석아. 뱀. 못 맞춰. Body shot 해, body shot. Headshot. 아. 뱀, 뱀. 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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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Body, body. Giga Spear, Giga Spear. 17%. Giga Spear, Giga Spear. 오. 안되겠다. Tera Spear, Tera Spear. 34%. 이건 돼야지. 테라스피어인데. 그렇지. 컷! 아, 이제 뭐 보스 다 쉽구만. 장인 기질까지. 장인 기질 갖고 있네. 작업 속도가 50% 늘어나는 장인 기질. 별거 없구만. 야, 핸드건 있으니까 너무 쉬워졌다, 게임이.